Hi. 오늘은 저희가 지난번 꽤 오래됐지 그게 아보카도 기르기 이 탄 파 기르기. <laughs> 네, 파 기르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추억의 아보카도.
여기서 파를 구하는 건 쉬운데 조금 비싼 감이 있어요. 그래서 쌀 땐 싼데 이거 하나에 막 일 점 오 불일 때도 있었어.
비싸요? 응. 아, 진짜?
어, 이만큼에.
한국에서 얼마인지 몰라.
어, 이만큼에.
한국에서 한 번도 안 사봤어.
그러니까 되게 비싼 편이지. 그래서 저희가 파를 자급자족으로 길러서 먹으려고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요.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우선 준비물은 이게 다예요.
이거는 계란 담을 거.
이거는 그냥 계란 담을 거.
그다음에 계란,
그래서 열두 개짜리.
쫑.
이렇게 막혀있는 플라스틱으로 된 계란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계란 꽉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응.
그래서
보통 그 종이로 돼 있는데 종이로 된 거는 물이 닿으면은 젖거나 찢어지니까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골랐어요.
그렇지. 응. 됐고 이제 얘를 얘는 필요 없어. 여긴 필요 없으니까 여기를 잘라내야 돼. 필요 없고 이렇게 덮을 거거든. 물을 여기다 담고 이렇게 덮어서 여기 구멍을 내서 파를 여기다 꽂을 거야.
음.
이제 커터칼로 여기를 도려내줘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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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부리, 아, 잘 안 돼?
어, 안 돼. 응.
그럼 이거 열어봐. 열어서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응, 응, 응. 됐어. 이렇게 한쪽 면만 뚫어주고 먼저 이걸 자르자. 이거 안 씻어도 되겠지? 상관없겠지? 꽂아서 한 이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지?
이 정도?
응.
이만큼?
응. 꽂아봐.
여기에 맞춰서
응. 딱 좋았어. 이걸 나머지를 다 잘라줘.
요만큼만.
이게 어떤 사람들은 흙에다가도 심고 하거든?
응.
근데 찾아보니까 어떤 사람이 흙에다가도 심고 그냥 물에다가도 담궈봤는데 물에다 담근 파가 더 빨리 자란대.
응. 아, 진짜?
어, 그래서 우리는
빨리 먹기 위해서 저희는 물을 택했습니다.
아니 그것보다는 또 쉽기도 하고 쉽게 쉽게 가자. 됐어.
됐어.
이제
점점 길어지네.
<laughs> 이제 물을 반절 정도 채워가지고 왔고요. 이제 꽂아주기만 하면 끝.
너무 길다.
꽂아 일단.
됐다.
따라란.
이제 이렇게 며칠을 놔두면은 자랄 거예요.
먹을 수 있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올라오더라고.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음, 며칠 후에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짠! 파를 키운 지 오 일 됐거든요?
오 일.
오 일. 오 일 만에 지금 여기가 저, 저희가 이제 시작한 부분인데 엄청 많이 자랐어요. 얘 같은, 얘 폭풍 성장이네. 얘 같은 경우는
음, 진짜 빨리 자란다 생각보다.
진짜로 빨리 자라요. 저희가 그냥 첫날 시작했을 때부터 엄청 빨리 자랐었어요. 근데 먹으면 되나?
<laughs> 그 냄새를 왜 맡아?
파 냄새나.
당연한 거 아니야? 파니까 그렇지.
좋다. 근데 끝이 되게 막 이렇게 죽어가는 식물같이 되게 딱딱해. 원래 정상인가?
아니 근데 계속 잘 자라.
자라기는 엄청 잡초같이 자라. 근데 먹을까?
다음엔 뭐 키우지?
다음엔 깻잎?